건강을 위한 기능성 침대, 비싸서 망설이시나요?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강 기능성 침대, 삼십만 원대 합리적 가격, 옵션 다 포함해도 사십만 원대 미친 가성비. 놀라지 마세요. 매트리스 아닙니다. 중국산도 아닙니다. 원목 프레임에 설치비까지 다 포함한 가격. 국내에서 생산하는 Made in Korea. 이 가격 실화라는 게 믿어지시나요? 하루 설치 육백 대, 하루 생산 육백 대, 국내 최대 물량 확보, 압도적인 가격, 압도적인 품질, 압도적인 서비스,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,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제품, 그것도 침대를 부담 없는 가격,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